음, 지금 하고 있네. 지금 남자 주인공이 여자 주인공한테 말하는 거야. 음, 모르는 척 하다가 뒤늦게 이제 말하는 거지. 되게 연기인 거 아는데 뭔가 뭉클하다. 아니야, 그냥 콧물 나와서 그래. 아니, 그냥 좀 되게 슬프잖아, 저 상황이. 저 남자는 저 상황에서 되게 덤덤한 척 잘하네. 나라면 펑펑 울었을 것 같은데. 아, 아, 나 영화 보면서 운지 꽤 됐는데 왜 이렇게 눈물이 나오지?
저러고 나서 결국에는 서로 모르는 사이가 되겠지? 자기야, 우린 저러지 말자. 우린 계속 영원히 같이, 같이 있는 거야. <laughs> 아, 진짜 이거 너무 슬프다. 뭐야, 이렇게 끝나는 거야? 와, 진짜 감동 너무한다. 아, 저렇게 끝내면 어떡해. 아, 나 휴지 좀. 아. 아. 왜 울긴, 그냥 뭐 영화가 울라고 만들어 놨구만. 근데 이 영화 보니까 옛날에 그거 생각난다. 왜? 우리 예전에, 예전에 내가 되게 쓸데없는 걱정 때문에 자기랑 헤어지려고 했었잖아, 내가. 그때 나는 차마 헤어지자는 말도 못 꺼내고 펑펑 울고, 자기는 또 눈치는 빨라가지고 내가 무슨 말 할지 알아서 울고, <laughs> 결국 우리 둘 다 펑펑 울고 다음날 눈 팅팅 부어가지고. <laughs> 하, 벌써 이게 추억이네. 음. 아, 영화가 주는 여운이 너무 크다. 계속 막 생각난다. 여주의 표정이. 여주가 마지막에 되게 슬픈 눈으로 바라보는 게 계속 생각나. 아니, 뭘 이뻐서 그래. 야, 씨. 누가 보면 무슨 내가 영화 배우 보고 막, 응? 배우 이쁜 사람 나오면 막 보고 그런 줄 알겠다. 나는 그리고 여자 배우 안 보거든? 응? 남자 배우 보고 딱 영화 고르거든? 자기가 막, 응? 남자 배우, 자기 좋아하는 사람 나오면 좋다고 보면서. 맞잖아. 너, 어? 너 저번에 그 누구야? 어? 유아인 씨? 너 유아인 씨 나온다고 스토리 아무것도 모르는 거 그냥 보고 그랬잖아. 치. 야, 나는 너랑 달라. 어? 나는 감독이랑, 어? 연기자 이렇게 다, 어? 조합도 보고 난 다 봐. 너처럼 그렇게 얼빠가 아니라고. 아니거든. 진짜 너랑 이야기하다 보면 슬픈 감정이 매번 사라져서 좋다. 근데 이거 무슨 소리야? 위에 수도관 터졌어? 무슨 소리야? 뭐지? 내가 운다고 수도관도 우나? 뭐야? 하... 자기야, 저 영화의 마지막처럼 우리도 만약 저런 때가 온다면, 우리도 저런 때가 온다면, 그때 나는 있는 힘껏 너 붙잡을게. 후회 없이 너 꼭 붙잡을 거야. 안 되더라도 열심히 붙잡아 볼게. 나는 저런 엔딩 마음에 안 들어. 내가 원하는 엔딩이 아니야. 내가 적당히, 어? 적당히 붙잡으면 너도 못 이기는 척 붙잡혀줘. 나는 너랑 진짜 헤어지기 싫어. 진짠데. 나야 좋지? <laughs> 너 그 말 지켜라. 그 말 지켜. 나중 가서 딴소리하기 없기다. 결혼 날짜 잡아놔. 왜? 미리 잡아두면 좋지. <laughs> 음, 난 잡아도 돼. 오월은 너무 식상하고, 음, 이월이나, 이월 아니면 십일월? <laughs> 그래, 진짜로. <laughs> 응, 다녀와. 아, 나는 이거 영화 마저 검색해봐야겠어. 뭔가 엔딩이 무슨 의미가 있는 것 같아. <laughs>